안녕하세요, 껨조티비의 솔루스입니다. 던전앤파이터에는 십육 년이 넘는 서비스 기간 동안 다양한 직업이 출시되어 왔으며 어느덧 육십일 가지나 되는 많은 직업들이 있습니다. 모든 직업들이 각자의 개성과 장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너무 직업이 많다 보니 자신의 직업을 제외하면 어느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껨조티비에서는 각 직업별로 여섯 개의 주요 능력치에 맞춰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그래프를 제작하고 오즈마 레이드에 맞춰 제작하는 삼십 초 계수표와 함께 강세와 약세인 캐릭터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기검사의 다섯 번째 전직으로 등장한 블레이드는 신규 캐릭터답게 모든 지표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력한 공격력, 쿨 타임 감소 패시브를 통한 우월한 지속력, 적절한 범위에 일부 스킬이긴 하지만 납도술을 사용한 스킬 연계로 빠른 속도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출시되자마자 기존 모든 직업, 특히 밸런스 조절을 받은 직업까지 모조리 평등하게 발밑에 두는 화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천사백만이라는 경이로운 수치의 삼십 초 계수표를 넘을 캐릭터는 적어도 이천이십일 년 안에는 등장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디멘션워커는 이 창 각성기가 육 초나 되는 긴 시전 시간을 대가로 다른 직업의 즉각성에 걸맞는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캐릭터입니다. 각성기를 제외하면 거의 즉발 또는 설치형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 두 가지 장점이 합쳐져 매우 좋은 딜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 초 계수표에서는 육천육백만이라는 높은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이 수치보다 더 높은 캐릭터는 꽤 있지만 모두 운용상의 어려움이 있어 조작이 비교적 쉬운 디멘션워커가 실전에서 더 좋은 활약을 보이기도 합니다. 드래곤나이트는 아스트라와 협력하며 싸우는 캐릭터로 용에게 명령을 내린 뒤 자신도 공격해 같이 때릴 수도, 용에 탑승해 더 넓은 범위의 화력을 퍼부을 수도 있습니다. 이중 탑승하는 형태의 스킬이 십일월 밸런스 조절 대상에 올랐는데요. 쿨 타임이 탑승을 모두 마친 다음 돌아가도록 변경되어 연속 사용에 페널티가 주어진 대신 공격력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상승한 수치는 아스트라 단독으로 사용해도 적용되어 되려 극딜 상태의 화력이 크게 증가, 육천팔백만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보여주게 됐습니다. 아수라가 리워크와 함께 화려하게 베스트로 등반했습니다. 네 개의 탈리스만 옵션이 갈아치워질 정도로 중상급기가 개선됐는데요. 이에 순간적으로 화력 집중을 할 때 공격력이 꽤 강력해졌습니다. 삼십 초 계수표에서 육천백팔십만을 달성해 순간 화력도 충분히 뽑아내고 있으며 적을 자동으로 공격하는 스킬 및 화력을 누적시키는데 특화된 기본기도 그 이력이 여전하기에 전체적인 딜 기대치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유월 이후 수차례 밸런스 조절을 거친 결과 반년 만에 정말 몇 직업을 빼면 특정 직업을 골라 하위권이라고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로 비슷해졌습니다. 다만 백 레벨 시즌의 끝이 다가온 만큼 특정 아이템의 의존도가 강력한 직업의 경우 다음 시즌 아이템에 따라 판도가 바뀔 수 있으며 시너지 직업 일괄 조절도 남아있어 다음 달에는 격렬한 변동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카오스는 소환수와 체수를 같이 사용하며 싸우는 캐릭터로 소환수를 거침없이 걷어차며 자폭까지 시키는 가학적인 연출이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이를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이 제노사이드 크러쉬 스킬로 한때 카오스 자신은 물론 다른 직업의 각성기보다 강력했을 정도로 매우 뛰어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점이 오히려 독이 되었는데요. 강력한 상극기를 모두 사용하고 난 뒤 쿨 타임 동안 화력을 유지해줄 스킬이 부족합니다. 캐릭터 설계로라면 소환수가 빈틈을 차지해줘야 하나 소환사와 달리 너무나도 좁은 공격 범위, 저열한 에이아이로 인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태그 천재원까지 활용했으나 육천이백 대라는 순간 화력까지 카오스가 약간은 부족한 상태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납넨마스터 또한 사령술사와 비슷하게 화력과 실성능에 괴리가 있는 직업입니다. 납넨마스터는 넨을 더 많이 주입해 추가 피해를 입히는 나선 게이지 시스템이 있는데요. 게이지 수급은 기본기와 평타에 한정되어 있기에 쿨 타임 감소 아이템을 활용해 여러 중상급기를 몰아치는 현재 메타에 어울리지 않고 실전 효율을 크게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사령술사처럼 극단적이진 않지만 납넨마스터 역시 제 화력을 발휘하기 힘들며 기존에 예고된 스킬 구조 리뉴얼에 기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밸런스 조절을 거친 뒤 소소한 티어 변동을 거친 후 강세인 캐릭터와 약세인 캐릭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껨조티비의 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